혹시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지 않나요? 말은 꼭 하고 싶은데 그 한마디 꺼냈다간 분위기만 험악해질까봐 꾹 참았던 순간, 당시엔 잘 넘긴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괜히 속만 뒤집히고 그 사람이 자꾸 미워지기 시작하죠. 반대로 더는 못 참고 속 시원히 다 쏟아낸 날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관계가 서먹해지거나 멀어진 적도 있죠. 괜히 말했다 하고 후회했던 기억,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냥 참자, 말하면 더 싸움만 나니까. 하지만 과연 참는 게 정답일까요? 말을 하면 다툼이 생기고 참고 넘어가자니 내 마음이 병들어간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관계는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싸움 없이 속은 시원하고 오히려 관계는 더 좋아지는 방법. 심리학과 커뮤니케이션 연구에서 입증된 단 하나의 원칙, 그리고 그걸 현실에서 쓰는 네 가지 말하기 기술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들으시면 더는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돌아서며 후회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내 말을 다 했는데도 내 말 듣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 라는 반응을 듣는 마법 같은 소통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진심에 귀 기울이는 콘텐츠로 보답드릴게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싸우게 될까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조곤조곤 말했는데 저 사람이 괜히 민감하게 받아들였어. 내가 뭔가 잘못했나 싶다가도 결국은 상대방이 문제라고 결론 짓게 되죠. 하지만 심리학은 다르게 말합니다. 싸움은 무엇을 말했는가 보다 어떻게 말했는가에 달려 있다고요. 같은 말이라도 말투와 시작하는 방식에 따라 이미 결과는 80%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싸움이 일어나는 핵심 원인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난의 화살. 상대방을 지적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는 왜 항상 그러니? 당신은 맨날 그래. 이 한마디에 상대는 바로 방어태세로 돌입합니다.
이해하려는 태도는 사라지고 반격을 준비하게 되죠. 두 번째, 감정이 앞서면 이성은 사라집니다. 화를 억누르지 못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논리적으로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뇌에서 이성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제 기능을 멈추고 오직 감정만 남게 되죠. 세 번째, 이기고 싶다는 착각. 내가 맞아 라는 생각이 강할수록 상대를 이기려 들고 그 순간부터 대화는 전쟁이 됩니다. 하지만 싸움에서 이겨도 마음은 후회뿐입니다. 여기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의 한 커뮤니케이션 연구팀은 커플과 친구들을 대상으로 평범한 대화와 비난 섞인 대화를 시킨 후 뇌의 변화를 MRI로 분석했습니다. 비난이 오간 대화에서는 전두엽 활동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즉, 상대를 탓하는 순간부터 상대방은 이해할 능력을 잃고 방어만 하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지연 씨는 남편에게 매일 잔소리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치워달라고 몇 번을 말해.
처음엔 남편도 묵묵히 듣다가 결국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이나 잘해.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 말문을 닫았고 점점 벽만 더 두터워졌습니다. 결국 싸움은 말의 내용보다 시작하는 방식에서 갈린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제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싸우지 않고 할 말 다 하는 법. 이 방법은 단순한 대화 기술이 아닙니다. 내 감정도 지키고 상대의 마음도 상하게 하지 않는 진짜 소통의 시작입니다. 싸우지 않고 내 마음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단 하나, 이해입니다. 상대에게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려 하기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또 나 자신을 이해받는 것. 그리고 그 시작은 내 마음을 내가 먼저 들여다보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왜 이 말을 하고 싶은지, 지금 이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알아차리는 순간 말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불필요한 갈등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것이 바로 싸움 없는 대화의 핵심이자 본질입니다. 이제 그 이해를 언어로 표현하는 네 가지 기술 중 첫 번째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기승전 인정입니다. 혹시 말 한마디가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믿으시나요? 그 기적은 아주 단순한 원칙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되 끝은 반드시 상대방을 인정하는 한 문장으로 마무리하는 것.
이게 바로 기승전 인정의 핵심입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사람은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 앞에서만 마음의 방어벽을 내려놓습니다. 아무리 정당하고 옳은 말이라 해도 그 안에 인정이 담기지 않으면 상대는 나를 탓하네 하고 닫히게 됩니다. 그 순간 관계는 틀어지고 대화는 멈춰버리죠. 조금 부족한 말이라도 마지막에 그래도 당신 나름대로 애썼겠죠 라는 말이 더해지면 상대는 방어가 아닌 이해와 공감으로 응답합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마음의 문을 엽니다. 지영 씨는 남편이 자주 늦게 들어오는 것이 늘 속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결국 이렇게 말하고 말았죠.
당신은 왜 맨날 이렇게 늦게 와? 나 혼자 기다리는 것도 한두 번이야.
남편은 얼굴이 굳더니
일찍 들어오라는 말 그만 좀 해.
라고 받아쳤고 두 사람은 몇 날 며칠 냉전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지영 씨는 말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요즘 많이 바쁜 거 알아요. 그래도 혼자서 기다리다 보면 저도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다음엔 조금만 더 일찍 들어와 줄 수 있을까요?
그날 남편의 표정이 달라졌고 퇴근길엔 꽃 한 송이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달라진 건 말의 끝이었습니다. 단 한 문장의 인정이 상황을 바꾼 거죠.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다스리려 하지 말고 그 마음을 먼저 살펴라. 사람은 스스로 존중받는다고 느낄 때 자발적으로 변화하려는 힘이 생깁니다. 억지로 몰아붙이면 바뀌지 않습니다. 이해와 인정 속에서만 진짜 변화는 시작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표현은 이런 식입니다. 저는 이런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좋은 마음으로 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또는 당신이 나름대로 애쓴 건 알지만 그 안에 제 입장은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서 아쉬웠어요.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쉽게 반박하지 못합니다. 왜냐고요? 그 안에는 비난이 아닌 사실, 이해, 그리고 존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대화의 끝을 인정으로 맺으면 싸움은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이 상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기억해 주세요. 비난으로 끝난 말은 상처를 남기고 인정으로 끝난 말은 고마움을 남깁니다. 다음으로는 이해를 언어로 표현하는 두 번째 기술, 바로 나 전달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부터는 한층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화가 날 때 보통 이렇게 말을 꺼냅니다. 너는 왜 그래? 맨날 똑같이 그럴 거야. 하지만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상대의 귀는 닫히고 마음은 차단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의 뇌는 너라는 말에 비난의 화살을 느끼면 자동으로 방어 모드에 들어갑니다. 이해하려는 마음은 사라지고 오로지 반격할 준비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싸움 없이 마음을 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나 전달법입니다. 너 때문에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느꼈어로 시작하는 것. 내 감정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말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진실은 날카로울 수 있지만 끝은 부드러워야 한다. 그 부드러운 끝이 바로 내 마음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이 약속을 어겼을 때 이렇게 말하면 상처만 남습니다.
당신은 왜 약속을 또 안 지켜? 나를 또 실망시키네.
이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가 기대됐었는데 당신이 약속을 잊은 걸 보니 괜히 혼자 바보가 된 느낌이 들어 속상했어요.
비난이 아닌 감정의 표현이 들어가면 상대는 변명보다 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너를 주어로 말한 그룹보다 나를 주어로 말한 그룹이 방어적 반응은 절반 이하로 줄고 대화는 2배 이상 더 길게 이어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는 책임을 떠넘기는 게 아니라 마음이 상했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되니까요. 조금 더 진심이 담긴 표현은 이렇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서운한지 당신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오늘은 그냥 제 마음을 좀 털어놓고 싶었어요. 여기엔 비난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는 마음을 엽니다. 그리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구나. 조금 더 강하게 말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건 당신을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해서예요. 그걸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그게 더 큰 문제일지도 몰라요. 여러분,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려 하면 싸움이 되고 내 마음을 고백하려 하면 공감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지적은 사람을 움츠러들게 만들고 고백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이거라면 상대가 도망치지 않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질문형 끝맺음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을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의견을 묻는 척 하더니 결국 자기 말만 늘어놓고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하면 돼 라며 결론을 내는 사람. 그 순간 기분이 어떠셨나요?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죠. 아, 그냥 자기 말하고 싶었던 거구나. 내 얘기는 들은 척만 한 거였네. 이런 식의 대화는 상대를 청중이 아니라 배제된 사람으로 만듭니다. 결국 대화는 끊기고 마음은 닫혀버리죠. 하지만 말의 끝에 질문 한마디만 더해보세요. 그 벽이 문으로 바뀝니다. 질문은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질문은 영혼을 흔드는 도구다. 질문을 던지는 순간 상대는 지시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생각하는 사람이 된다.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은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팀장들에게 결론을 내지 말고 마지막엔 반드시 질문으로 마무리하라고 했습니다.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그랬더니 회의 참여율이 2배 이상 증가했고 평소 말없던 직원들도 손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회의 후 만족도는 무려 80%가 존중받았다고 답했습니다. 질문은 상대를 대화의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제 입장은 이랬는데 당신 생각은 어떤가요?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풀었을까요? 질문형 끝맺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물음표로 대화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이 물음표 하나가 대화의 분위기와 깊이를 바꿉니다. 기억하세요. 말은 닫는 게 아니라 여는 것입니다. 그 열쇠는 마지막 질문 한마디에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방법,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넘어갑니다. 말에도 타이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말은 칼처럼 날카로워집니다. 그 말은 상대를 찌르고 결국 후회라는 부메랑이 되어 나를 찌르죠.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말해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 하지만 그 시원함은 찰나이고 곧바로 찜찜함과 후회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들은 시간차 전략을 씁니다. 감정이 올라올 땐 멈추고 시간을 두고 말하는 습관을 갖는 거죠. 왜 그게 중요할까요? 감정이 극도로 흥분한 상태에서는 뇌의 전두엽, 이성을 담당하는 부위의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에는 논리가 아닌 본능적인 반응만 튀어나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뜨거운 감정 속에서 나오는 말은 결국 나를 상처 입히는 화살이 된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감정이 뜨거울 때 입을 닫고 감정이 식은 후 말문을 엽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싸움이 끝나고 나서 내가 왜 그 말을 했지 하며 후회했던 기억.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20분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뇌과학자들에 따르면 강한 감정은 약 20분이 지나야 진정되기 시작합니다. 그 20분을 잘 견뎌내면 말의 온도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배우자와 큰 다툼이 있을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은 제가 감정이 너무 올라와서 현명하게 말할 자신이 없어요. 조금 있다가 다시 얘기해도 될까요? 우리 잠깐 쉬고 다시 이야기해요. 지금 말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 이 짧은 한마디로 갈등의 불씨는 진정되고 상대도 숨을 고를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다시 꺼낸 말은 훨씬 부드럽고 더 깊이 전달됩니다. 시간차 전략은 회피가 아닙니다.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힘입니다. 말이 나오려는 순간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말하면 후회하지 않을까? 이 말은 상대를 위한 걸까? 내 감정 해소용일까? 20분만 참으면 더 좋은 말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잠시 멈추고 나면 말이 싸움이 아니라 대화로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꼭 해줘야 하는 말 세 가지. 이 마지막 내용을 통해 우리가 평생 무심코 쓰고 있던 말들 중 관계를 해치는 표현과 관계를 살리는 언어를 명확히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지금까지 배운 네 가지 소통 기술을 잘 활용하더라도 이 세 가지 말을 무심코 내뱉는 순간 관계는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만큼 반드시 조심해야 할 말들이죠. 첫 번째, 너는 항상. 이 표현은 단 한 번으로 상대방의 모든 행동을 부정해버립니다. 넌 항상 늦어, 너는 늘 그래. 이런 말들은 상대가 잘했던 순간까지 싸잡아 무시해버립니다. 결국 상대는 억울함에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비판은 구체적으로 지금 상황에만 초점을 맞춰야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 말이 맞잖아. 이 말은 곧 넌 틀렸어로 들립니다. 아무리 내 말이 옳아도 이 한마디는 대화를 끝내버립니다. 상대는 이해하려는 마음을 거두고 오직 반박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세 번째, 그럼 마음대로 해. 이건 대화의 중단 선언입니다. 상대에게 넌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라는 메시지로 들릴 수 있습니다. 관계의 끈을 놓아버리는 위험한 한마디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이 세 가지가 끼어들면 상대의 마음은 다치고 맙니다. 그러니 꼭 피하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관계를 지키고 따뜻하게 이어주는 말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그럴 수도 있겠네요. 상대의 말이 잘 이해되지 않더라도 이 한마디는 존중을 전하는 문장입니다. 당신의 입장도 있겠구나라는 메시지를 전함으로써 방어를 풀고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 자신의 의견을 전하기 전 이 한마디를 먼저 전해보세요. 저도 부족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이렇게 하면 상대는 방어보다 협력의 자세로 대화에 임하게 됩니다. 세 번째, 다음엔 더 잘 맞춰볼게요. 상대가 실수하거나 내 기대와 달랐을 때, 그래서 안 돼 대신 다음엔 더 잘해볼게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비난이 아닌 앞으로를 향한 기대와 따뜻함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관계를 지키는 말은 거창한 말이 아니라 매일 주고받는 작은 표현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 말에 담긴 배려와 존중이 관계의 온도를 좌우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승전 인정, 나 전달법, 질문형 끝맺음, 시간차 전략, 이 네 가지는 결국 하나의 원칙으로 이어집니다. 이해하려는 마음을 어떻게 언어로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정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말은 관계를 차갑게 만들고 꼭 해야 할 세 가지 말은 관계를 따뜻하게 회복시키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 여러분, 말은 때로 사람을 살리기도 상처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배우고 의식하며 사용하면 말 한마디로도 주변 사람의 마음을 풀 수 있습니다. 처음엔 부드럽게, 중간엔 솔직하게, 마지막엔 따뜻하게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러면 싸움 없이도 마음을 전하고 더 깊이 연결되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한층 더 평화롭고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이 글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느낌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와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동행연구소였습니다.